안녕하세요. 두잇골프 시청자 여러분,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 위치를 셀프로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레슨을 하다 보면 스윙은 좋은데 공의 위치가 조금 잘못돼서 공이 좀 잘 안 맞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공 위치를 왜 그렇게 왼쪽 혹은 오른쪽에 두고 치세요? 라고 여쭤보면 막연하게 짧은 클럽은 공을 오른쪽에 두라고 했어요. 긴 클럽은 공을 왼쪽에 두는 게 맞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느 정도는 맞습니다. 그런데 어떤 기준을 가지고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이런 것들을 기준점이 없다 보니까 그냥 막연하게 너무 오른쪽, 너무 왼쪽 이렇게 두고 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클럽마다 적당한 공의 위치를 찾는 방법을 셀프로 늘 점검하실 수 있도록 그 기준점을 한번 잡아드릴게요. 일단 7번 아이언부터 해서 제가 보여드릴 건데 처음 공 위치를 찾으려면요, 항상 공통적으로 찾으셔야 될 게 나의 손 위치. 손의 위치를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그 한 가지가 손은 바로 가슴 한가운데, 가슴이 바라보고 있는 위치에 가운데에 두시는 걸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똑바로 차렷을 했을 때는 양손을 같이 맞닿은 상태에서는 내 시야에서도 한가운데 맞지만 오른손을 조금 내려 잡았을 때는 몸의 기울기가 살짝 기울었기 때문에 가슴도 살짝 왼쪽을 바라볼 수 있겠죠. 그러면 내가 시야를 아래로 내려 봤을 때는 내가 생각한 양발의 정렬보다는 약간은 왼쪽에 손이 가 있는 게 맞아요. 척추 기울기를 얼마나 해주느냐에 따라서 손의 위치도 위에서 아래로 내려봤을 때 조금씩 왼쪽으로 혹은 오른쪽으로 바뀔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이때 기억하실 점은 가슴 한가운데에 손이 있는지, 눈으로 바라봤을 때 양발 기준으로 내 손이 어느 발에 가까운지가 더 중요한 게 아니고 고개를 살짝만 더 밑으로 꺾어서 바라보면 가슴이 바라보고 있는 위치가 보이죠. 양손을 가슴 한가운데로 모아서 잡아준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일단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손의 위치보다는 헤드가 약간은 타겟보다 뒤쪽으로 가 있는 경우가 제일 적당한 베이직한 위치인데요. 그 이유는 클럽 헤드의 목 부분이 약간은 꺾여 있기 때문이에요. 목 부분이 약간 꺾여서 헤드 면 날보다 타겟 쪽으로 항상 기울여 있어요. 이런 목의 형태를 띈 클럽은 전부 다 손의 위치가 공의 위치보다 약간은 타겟 쪽으로 기울여 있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오른손으로 자꾸 너무 많이 잡으려는 경향이 있어서 이렇게 나도 모르게 가슴 위치보다 오른쪽으로 많이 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손을 타겟 쪽으로 기울여 놓으라는 의미에서 핸드 퍼스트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해요. 자, 핸드 퍼스트하고 치라고 했어요 라고 해서 공 위치도 왼발, 손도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치시면은 굉장히 다쳐 맞거나 엄청나게 뒷땅이 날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이런 자세이신 분들 꽤 있죠. 제일 먼저 교정해야 되는 건 공 위치일까요? 아니죠. 일단 손을 가슴 가운데로 가지고 왔는데 샤프트가 7번 아이언인데 목이 꺾여 있는 클럽인데 너무 뒤로 누워있다, 타겟보다 뒤쪽으로 가 있다 할 때는 공을 옮기던지, 연습장이면 공을 옮겨도 되는데 코스에서는 내가 걸어서 움직여야겠죠? 제가 걸어서 움직이니까 손은 가슴 앞, 샤프트는 타겟 쪽으로 기울여 있는 상태가 됐죠. 이 상태에서 제가 스윙을 하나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내 클럽에 맞는 공 위치를 찾아주시면 되는데, 요즘 유난히 공이 살짝 열려 맞는다. 근데 터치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조금만 닫아 맞았으면 좋겠는데 지금 당장 스윙의 감을 바꾸기는 조금 힘들 것 같을 때, 당장 코스에서 계속 그런 샷이 나올 때 바로 조절하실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지금 익숙한 공 위치보다 공을 반개, 반에 반개 살짝 왼쪽으로 두면 기존보다 닫혀 맞을 거고요. 자꾸 닫혀 맞는다. 기준점보다 살짝 우측으로 두면 센터로 돌아오고 있는 동안 맞으니까 조금 열려 맞겠죠. 닫혀 맞는 분들은 공을 약간 우측으로 두시고 너무 열려 맞는 분들은 약간 왼쪽 두시면 되시는 거세요. 클럽이 평평하게 왔다 갔다 하지 않죠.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맞죠. 너무 찍혀 맞는다. 공이 너무 오른쪽에 있을 수 있으니까 약간만 왼쪽으로 옮겨주시고, 너무 탑핑 나고 들려 맞고 약간 쪼르가 날 때는 약간 오른쪽으로 공 위치를 옮겨주시면 내가 스윙을 당장 바꾸지 않고도 구질이나 타점을 바꿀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다음은 샌드웨지. 자, 지금 이 클럽도 목 쪽이 타겟 쪽을 향해서 꺾여 있죠. 짧은 웨지도 약간은 타겟 쪽으로 핸드 퍼스트가 돼야 되는 클럽이겠죠. 손 위치를 내 가슴 한 가운데 바라보게 해서 스탠스를 잡고, 이것보다 나는 조금 더 낮게 치고 싶다, 약간 찍어 맞고 싶다, 공 위치 조금만 우측으로 옮겨두고 조금 띄워치고 싶다, 손 밑이 가슴 앞 유지하면서 약간 공을 왼쪽으로 띄워칠 거니까 당연히 핸드 퍼스트 안 돼도 되죠. 샌드웨지 같은 경우에는 이 바닥 솔 부분이 조금 둥그렇게 깎여 있어서 약간은 누워서 클럽을 지나가게 하는 게 가능한데 아이언에서는 정말 topping이 날 수 있으니까 하지 마시고 샌드웨지만 발 안쪽까지만 아무 위치나 다 가도 내가 원하는 공의 탄도를 조절하면서 칠 수 있고요. 딱히 높지도 않게 낮지도 않게 일반적인 높이로 공을 띄우려면 저는 한 요 정도 샤프트를 기울기를 만들면 되겠네요. 손 가슴 앞 유지하니까 샤프트 기울기만 내가 눈으로 보면서 기억을 해주면 되죠. 이제 우드 같은 경우에는 목이 꺾여 있는 부분이 약간 덜 하거나 아예 없는 클럽들이 있어요. 목이 타겟 쪽으로 많이 꺾여 있지 않다. 손이랑 헤드가 타겟 쪽으로 뒤쪽으로 많이 가 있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동일 선상에 있으면 돼요. 손은 여전히 가슴이 바라보고 있는 앞쪽. 아이언보다는 살짝 쓸어 맞는 클럽이니까 척추 틸트가 약간 우측으로 이렇게 되겠죠? 아무리 가슴 앞에 똑같이 있어도 약간은 더 왼발 쪽에 손이 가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핸드 퍼스트 할 클럽 아니니까 헤드도 가슴이 바라보는 위치예요. 그럼 헤드, 손, 가슴이 다 같은 위치에서 바라보고 있다. 마지막으로 드라이버인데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목이 타겟 쪽으로 꺾여 있기는커녕 오히려 뒤쪽으로 누워있는 경우가 거의 많죠. 떠서 맞아야 되는 클럽이기 때문에 손 위치 여전히 가슴 앞, 왜냐면 가슴 앞에서 뭔가를 때려야 제일 정확한 타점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가슴 앞에 두는 거고요. 더 띄어 맞길 원하니까 틸트를 우드보다는 조금 더 해주겠죠. 더 손이 왼쪽에 있는 것 같지만 핸드 퍼스트 할 필요가 없는 클럽, 헤드가 손보다 오히려 더 나가 있으면 좋은 유일한 클럽이세요. 샌드 웨지로 띄어칠 때 말고는 아이언 7번 아이언 칠 때보다는 샤프트가 오히려 타겟보다 더 뒤로 누워있는 모양이죠. 손 가슴 앞 유지하고 똑같은 위치로 지나가서 맞게. 이렇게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클럽마다 베이직한 공 위치 셀프로 찾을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 코스 나가서 갑자기 스윙 바꾸기 힘들 때 이렇게 공 위치에 살짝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공이 훨씬 더 일관적으로 맞을 가능성이 높아지니까요. 여러분도 미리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